네, 의원님들 맞을 준비 끝났습니다. 이제 의원님들만 오시면 돼요. 이따가 필요하면 여기도 사용할 겁니다. 두 분일 때는 아주 작은 방에서도 가능하죠. 프로젝터 하나만 있으면 전국 어디든 찾아가는 교육이 가능합니다. 네. 하얀 벽만 있으면 돼요. 네, 오늘 토요일 아침 9시 반인데요. 이제 다 준비가 됐습니다. 이제 의원님 오시면 공부만 하면 돼요. 이제 의원님 맞으러 갈게요. 의원님 커피 한잔 하시고 이제 시작할 겁니다. 그다음에 결과 보고서 같은 거 우리가 평가도 제대로 안 하고 이런 게 지금 계속 누적되어 오고 있으니까 우리부터 우리 거를 바꿔나가면서 우리 예산을 뒤집어 볼 줄 알고 이걸 한 번이라도 해봐야 된다 이거예요. 그런데 우리가 우리 예산을 의원님들이 우리 예산 뒤집어 봐요? 우리 예산 만약에 용역 줬어. 이거 산출 근거 가지고 와봐. 그다음에 우리가 뭐 제주도 갔어. 산출 근거 가지고 와봐. 산출 내역서 업체마다 어떻게 냈나? 우리가 조식은 얼마? 중식은 얼마? 석식은 얼마 먹었나? 우리가 얼마짜리 방에 잔 거지? 이런 걸 알아야 재정장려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. 우리 걸 알면은 진짜 힘이 생기죠. 그리고 우리부터 깨끗해져야 힘이 생기니까 더 주장도 할 수 있고. 그게 우리 재산 될 거예요? 자산 될 거예요? 그거를 잘 보세요.
부엌 샤시는 설치했으면 부엌 샤시 같은 경우는 아까 저희 요양원에 그대로 될 것 같고
막 쓸려가지고서 이게 이제 실려 내려가고 그 분수에 분수 물 나오는 구멍이 있잖아요. 근데 그 구멍이 막히고
조에 주민자치회를 설치했거든요.
네.
그럼 상위법이 뭐라고요? 지방분권 균형 발전법이에요. 근데 그 이전에 있었던 주민자치위원회, 이거는 지방자치법이 상위법이란 말이에요.
네.
네.
음악 감상하시면서도 공부하시네.
우와, 오, 거기가 거기야. 강남도.
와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네.